아름다움은 어디에 있죠? 인간은 본능적으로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. 한국을 방문하는 MZ 외국인들이 반드시 찾는 곳이 어디일 것 같아요? 올리브영이라고 하더라고요. Kbeauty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전에는 외국산 화장품을 구입했는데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제품의 화장품을 구입하려고 합니다. 아름다움을 갖기 위해서 아낌없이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다. 돈을 지불한다고 정말 아름다워질까요? 대가를 지불한다 하더라도 아름다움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. 진정한 아름다움이 어디 있느냐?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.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성소에 아름다움이 있다. 그러면 정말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? 하나님의 성소를 찾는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인 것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